안녕하세요. 떼알지기입니다. 이제껏 살펴보았던 토양식물 건강성 진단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우리가 이렇게 피부에 가깝게 느낄 수 있도록 제가 그 사람의 건강과 이렇게 비유해서 한번 작성을 해보았습니다. 먼저 이제 우리가 그 식물체가 건강하게 잘 자란다는 것은 이제 물순환이 잘 일어난다는 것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 잎에서 광합성, 즉 물과 이산화탄소와 햇볕이 작동해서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이 과정이 잘 일어난다는 것은 증산의 물기둥이 잘 올라와서 이렇게 그 수증기가 잘 배출이 되면서 여기가 이제 열해를 받지 않고 안전한 환경이 유지가 되면서 잘 식물체 잎이 윤기가 있고 팽팽하면서 녹색으로 이렇게 유지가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과정은 마치 우리의 그 심장과 폐 기능이 잘 작동해서 이렇게 얼굴이 굉장히 윤기가 있고 이런 선홍색의 어떤 밝은 피부색하고 또 연결이 되죠. 그죠? 그리고 이런 순환 과정은 순환 통로를 통해서 일어납니다. 사람의 경우에는 혈관이고요. 이 토양의 경우에는 대공극, 즉 큰 구멍과 작은 구멍, 소공극에서 일어나죠. 토양의 경우에는 큰 구멍에는 산소가, 작은 구멍에는 이제 물이 잘 보유되는 그런 형태로 흐름 통로가 형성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소공극에 있는 물이 증산 과정을 이렇게 쑥 올라와서 다시 이제 응집이 돼서 그 구름이 돼가지고 비로 내려와서 비가 배수가 쑥, 대공극을 통해서 배수가 쑥 되면서 21%의 대기산소가 토양으로 쑥 들어오는 이런 순환 과정이 대공극과 소공극이라는 이런 통로를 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흐름이 잘 일어나려면 흐름 통로가 잘 보호가 돼야 됩니다. 비 한 번 와서 무너지고 그러면 안 되겠죠. 그죠? 우리의 혈관도 갈비뼈라든지 이런 것들로 이제 뼈로 이 골격 구조로 잘 보호가 돼야 되듯이 토양도 안전한 그 안정된 구조로 잘 보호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구조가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제 그 특히 이 물이 이제 주로 움직이면서 물과 양분 그리고 산소를 이렇게 쭉 흐르게 만드는데요. 이 물 자체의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생명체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pH하고 EC 요 두 가지는 꼭 적정해야지 생명체가 건강하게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.
이게 특히 너무 짠 물을 먹으면 식물체는 살 수가 없습니다. 우리도 마찬가지죠. 사람도 살 수가 없습니다. 마치 이제 배추가 소금에 절여지듯이 물이 탈수가 되면서 생명체가 죽게 되죠. 그러니까 식물은 한 90% 이상이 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사람은 한 70% 정도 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생명체의 대부분을 구성하는 물이 빠져나간다고 하면은 이제 생명체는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pH의 경우에는 우리가 양분의 용해도라든지 그런 어떤 단백질의 구조를 결정합니다. 그래서 생명체의 경우에, 우리 사람의 경우에는 한 7.3에서 4, 그리고 여기 토양의 경우에는 한 6 정도, pH 6 정도의 어떤 적정 pH를 유지하는 게 이제 건강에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 물, 산소, 양분을 획득하면서 그리고 병원성 미생물을 어떻게 방어할 것인가, 그 부분에서는 이 장 건강과 근권 건강 이 두 가지로 우리가 대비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근권에서 다양한 어떤 건강한 생물이 존재할 때 전체적으로 이제 병원성 미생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침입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리고 이 거친 유기물, 볏짚이라든지 그런 탄소 대 질소의 비가 높고 양분이 적어서 분해가 잘 안 되는 그런 거친 유기물들이 많이 있을 때 이 미생물들이 그 속에서 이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서식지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조를 또 유지를 해주죠. 그죠? 마찬가지로 이것은 마치 이제 장에서 어떤 식이섬유가 건강한 미생물의 이제 형성에 도움이 되는 그것과 이제 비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참 놓치기 쉬운 게 바로 이 지표입니다. 이 지표를 통과해서 비와 물과 산소가 들어올 수가 있죠. 그죠? 만약에 이 지표가 산소와 물이 들어올 수 없을 정도로 딱딱해져 있다면 토양은 물과 산소가 부족해서 굉장히 위험해집니다. 건강이 나빠지겠죠. 그죠? 그래서 이런 숨쉬는 촉촉한 지표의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 마찬가지로 사람한테서도 생명체 이제 1차 방어막인 이 피부 건강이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6가지 큰 그룹으로 이 토양 식물의 건강이 사람의 건강과 서로 닮아 있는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사람이 이제 이런 식물을 먹고 또 우리가 성장을 하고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 식물을 건강하게 하면서 토양과 식물을 건강하게 하면서 이제 우리도 건강하게, 사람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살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말씀드린 이런 순환에 있어서 적정성의 확보, 그리고 물 자체의 적정성의 확보, 그리고 다양한 생물, 특히 이제 그 대기와 토양의 경계가 되는 이 지표의 건강성, 이 모든 거, 요 6가지는 이제 우리가 꼭 건강하게 확보해 주도록 잘 배려가 돼야 되겠다 라고 생각합니다.